뭐 일부 당원들이 좀 공격적인 그런 공세를 했는데 지금 많이 또 좋아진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이 정도 후보들이 나왔는데 나는 정청래야, 나는 박찬대야. 박찬대는 난 이렇게 지지해. 이래서 정청래는 이래서 지지해. 이게 아니라 정청래는 절대 안 돼. 수박이야.
네네.
박찬대는 절대 안 돼. 뭐야. 이거를 가짜들이에요.
네. 초반에 그렇게 하다가 지금 이제 포지티브 이제 캠페인이 많이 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왜냐하면 그런 게 안 통하거든요. 당원들한테.
아니, 열심히 해요.
예.
네.
일부 커뮤니티에서는 통한다고 생각하고.
예. 그러니까 여론조사 결과만 보면 그렇게 크게 안 통하는 거죠.
안 통하는 거죠. 근데 해요.
그러니까 지지자들이나 뭐 당원들이 저희가 SNS에 보면은 그런 네거티브 이렇게 워딩을 쓰는 분들한테 오히려 경고를 주고 뭐 패삭한다고 하니까 점점 그 포지티브한 캠페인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게 이제 많이 겪어봐가지고 이제 민주당 당대표 경선에서 그런 걸 한두 번 겪어본 게 아니니까, 예, 항상 뭐가 들어오거든.
그렇죠. 그렇죠. 지난번 원내대표 선거 때도 그랬고. 네.
2018년 선거 대표적이 있어요. 당대표 선거 또 경기도지사 경선 때도 비슷한 양상이 있거든요.
예. 그때는 이재명 대표가 공격 포인트, 공격 대상이 됐죠.
그렇죠. 예, 그때 또 당대표 이해찬 당대표 공격을 많이 받았죠.
이해찬 당대표도 수박이라고 공격을 받았고,
예.
예.
이해찬을 수박이라고 하면 누가 <laughs> 말이 되나? 그리고 공격을 받았고, 그리고 그때는 또 이재명 도지사가 엄청난 공격을 받았지.
그렇죠. 전해철 예, 뭐 그런 얘기 나와.
차라리 남경필 찍어라. 민주당 지지층이라고 하면서 자기가 차라리 남경필 찍으라고 엄청난 공세를 벌였죠. 근데 결국 뚜껑 열어보니까 아무 소용이 없었어. 그런 거는.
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율 최근 이제 상승하고 있는 게 이런 당원들이나 적극적인 지지층 자정 능력이 생긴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뭐 아수라장으로 갈 수도 있는 건데 점점 점점 그 당원들 스스로.
아수라장처럼 보이게 하려는 노력들을 해요.
네.
네, 그래서 이번에도 정청래 수박이라고 하더라고. <laughs> 진짜.
수박치기는 얼굴이 굉장히 큰데. <laughs>
이게 전통적인 민주당 지지층한테는 전혀 안 먹힐 이야기인데 그걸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예, 돈 받고 하겠지. 자, 그러면서 이런 얘기하면은 또 중립을 지키지 않는다고 또 난리 난리예요. 예, 아무 소용 없습니다. 그런 이야기들.